네, 안녕하세요. 블루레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신청으로 받은 토핑 소개를 해볼 텐데요. 이 신청자는요, 이나현인가? 이나현님이시고요. 어, 소개를 해볼게요. 일단 저는 이런 함에다가 다이소에서 천 원 하는 음, 이런 함에다가 보관을 하고 있는데요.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 아닌데. 어, 일단은 다이소에서 두 개의 천 원 하는 토핑함인데요. 네, 요거 요거는 이아코 풀점 제작인 그거 오렌지 토핑인데요. 초점아 그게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보관을 하고 있는데 이 토핑이 너무 작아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. 여기에 표현이 다 돼 있는데 표현이 다 돼 있어요. 왜 안 보이는 거지? 표현 다 돼 있어요. 잘. 그리고 이거는 이아코 풀점 제작인 파인애플 토핑. <laughs> 그 다음에 이거는 천점 제작인 스빵 토핑인데요. 이거 영상 올렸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도라지 토핑이라고, 도라지 지단이라고 만든 건데 황도 색깔을 섞었어야 됐는데 노란 색깔을 섞어가지고 지금 이래요. 흠. 그 다음에 이거는 시금치나 그런 걸로 쓰려고 만든 지단인데 이아코 풀점 제작이고요. 요것도 이아코 풀점 제작인 우엉이랑 막 초콜릿 고기 토핑이고요. 이거는 그 다음에 요거는 떡볶이 떡 토핑인데 요거는 이아코 풀점 제작이고 이렇게 순백 색깔인 거는 어, 전문가 연클레 제작이에요. 근데 이거는 분명히 이거는 요거 어디 갔나? 안 집혀. 요거는 이아코 풀점 제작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이거는 미니다이아님한테 그, 어, 디아이와이, 디아이와이 들어있던 점토인데요. 뭔지 몰라서 한번 반죽을 해봐서 얇게 밀어넣는데 아무래도 굽고 보니까 이아코 풀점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이거는 탕수육 만들 때 썼던 토핑이고요. 천점 제작. 이거는 어, 애호박이랑 당근 잘라놓은 건데요. 이거는 이아코 풀점 제작이고요. 왜 초점이 안 잡히지? 그 다음에 이거는 소라 토핑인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는 이거 만들 때 있었어요. 이 미니룸 미니룸 만들 때 있었는데 버리, 버리기 아까워가지고 지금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핫! 이거는 뜯어 쓰는 고기 토핑. 이건 천점 제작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풀점으로 제작한 새우 토핑인데 이거 영상 올렸어요. 이야코 풀점이에요. 풀점이라고 하는 건 이야코 풀점입니다. 저는 그냥 기존 풀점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풀점 제작인 망고 토핑. 원래 이게 지단인데 다 자른 거예요. 아주매님이 지단으로 하고 막 쓰시는 거 보고 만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것도 풀점 제작인 떡국 떡 토핑이고요. 이건 된장찌개랑 떡국 만들 때 썼어요. 이거는 수제 오렌지 토핑인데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자른 거예요. 이거 엄청 예전에 만든 건데 이야코 풀점을 제작을 했는데 이야코 풀점이 반투명 재질인 거를 까먹고 그냥 썼다가 반투명이 됐다죠. 흰 색깔 그게들이. 그 다음에 이거는 홍고추 토핑 풀점 제작. 어, 벌써 사 분이야. 그 다음에 이거는 파 토핑 풀점 제작이고요. 요거는 비었습니다. 그리고 육한 토핑인데요. 이거는 문방구에서 세 개에 천 원 하는 토핑입니다. 이거는 다 미니어물 토핑인데 이거는 파프리카, 이건 나뭇잎, 이거는 저도 무슨 토핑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다 귤 토핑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어, 어떤 분들은 오렌지 깐 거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버섯 토핑. <laughs> 안 열려. 이거는 피망인가 파프리카 토핑. 이거는 체리랑 그 다음에 어, 그 뭐지? 체리랑 양파 토핑인데 지금 거의 안 남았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망고 토핑이랑 이거는 감자로 쓰고 있는 토핑인데 이거는 미니나연님한테 드렸더니까 망고, 어, 황, 환도, 황도 토핑인데 이게 망고 토핑이 아니라 네, 미니다이아님한테 드렸는데 망고 토핑으로 아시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집에 굴러다녀서 잘라놓은 건데 이거는 도넛 만들려고 둔 거고요. 시간이 없어서 지금 랩을 하고 있네요. <laughs> 이거는 어, 베이컨으로 쓰는, 어, 베이컨이랑 삼겹살로 쓰는 토핑인데요. 이건 이야코 풀점 제작이고요. 단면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렇게 이것도 있고 요거도 있고 요런 거 이거 아직 단면 안 잘라봤는데 이렇게 섬세하게 단면 있고요. 요것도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이거 아직 단면 안 잘라서 이렇게 있는데 단면 대충 잘라본 거는 똑같습니다. 이거는 잘라놓은 거. 피 같네요.
채색을 안 해가지고 다 피처럼 생겼어. 좀 빨개, 너무 빨개. 이렇게 있고요. 아, 맞다. 그리고 이거는 쪼마에서 산 파슬, 어, 파, 어, 샐러드 파우더 토핑인데요. 파우더인데요. 그거 너무 많이, 너무 조금 남아가지고 여기다 옮겨놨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컵케이크 시트인데요. 이거는 레진, 이런 것도 레진, 이거는 천점, 이거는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 제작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천점으로 제작한 어, 지단, 계란 지단 토핑, 그 다음에 삶은 계란 토핑인데요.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다이소에 두 개 하는, 두, 아, 한 개에 천 원 하는 토핑함인데요. 이거는 어, 제가 그 만든 생크림 토핑인데요. 이거는 생크림 만드는 영상 올렸어요. 별깍지로 짠 거고, 이것도 영상 올린 이거는 생크림으로 제작한 거고, 요거는 생크림, 아, 천점으로 제작한, 어, 추러스 시트예요. 추러스 시트. 어머나 아파라. 이거는 미니어몰 토핑인데요. 당근 토핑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쪼마 토핑인데 라임 토핑 잘 안 써요. 자몽 토핑도 마찬가지로 쪼마 건데 잘 안 쓰고, 이건 라이트 클레이, 아, 라이트 클레이, 전문가용 클레이로 만든 면발 토핑이고 영상 올렸고요. 이거는 천점으로 제작한 토핑인데 빼빼로, 빼빼로 시트예요. 근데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디아이와이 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이거는 다이소에서 두 개 하는 건데 이거랑 종류는 달라요. 색깔부터 다르죠? 이거는 다 미니어몰 토핑이나 아니면 일 차, 이 차, 삼 차 채색 파스텔이 있는데 요거 일 차, 이 차, 삼 차 채색 파스텔이고요. 수박, 토마토, 딸기, 초코딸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사과, 바나나, 레몬, 라임, 피망, 오렌지, 키위, 키위 토핑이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미니어몰에서 두 개에 천백 원 하는 토핑함인데요. 이거는 이런 채색 안 한 것들은 이런 채색 안 한, 안 집혀, 빨리 씹혀. <laughs> 빨리 씹혀라. 여기 이거는 이아코 화이트 시험도 제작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, 어, 풀점 제작인 거예요. 어묵 토핑 영상 올렸고요. 이거는 이아코 화이트 수점도랑 그 다음 이아코 풀점으로 제작한 어묵 토핑 영상 올렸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이아코 풀점으로 제작한 어묵 토핑 영상 올렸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핫 이아코 풀점으로 제작한 딸, 통, 어, 뭐지? 토마토 토핑인데 통, 토마토, 방울토마토. 네, 그냥 안 쓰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아코 풀점 제작인 통닭의 토핑. 이거는 천사삼도 제작인 두부 토핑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천사삼도 제작인 햄 토핑이에요. 동그란 거랑 네모난 거 두 개 다 같이 섞여 있고요.
그 다음에 이거는 다이소에서 두 개에 천 원 도착합니다. 여기는 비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는 그거 뭘, 어, 레진 복제본들이 있는데, 이런 것들은 제가 레진 복제본 같은 경우는 저는 몰드를 안 사요. 그, 안 사고 다 받은 것들이에요. 여기 있는 복제본들 세 개 다. 이거는 오유마루. 오유마루는 토핑이 아닌데 토핑함이 있네요. 아야. 그 다음에 이거는 천점으로 제작한 와플인데요. 어, 생크림 와플 만들려고 제작한 거예요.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일곱 개에 저는 천이백 원에 샀는데 이거 일곱 개에 세컨 토핑인데 요거는 이런 디피용 용품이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표현들을 보여드릴 텐데요. 이런 통이 있는데 이거는 그 뭐지? 언니가 준 그거 토핑, 언니가 토, 미니어처 쓸 때 쓰라고 준 건데 어, 헤어팩인, 헤어팩 함이네요. <laughs> 이거는, 요거는, 어, 슈가 파우더, 요거는, 어, 슈가 파우더, 요거는 튀김가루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파슬리 표현제, 그 다음에 고춧가루 표현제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얼음 토핑입니다. 근데 입자가 굵어가지고, 입자가 커가지고, 어, 잘라서 써야 돼요. 이렇게 있고요. 다 이렇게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이 정도들만, 이 정도 토핑들만 쓰고요. 그럼 이상으로 블루레몬의 토핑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